오늘은 삼 년 전에 이렇게 몸 상태가 안 좋았고 지방간이 있고 혈당이 높았고 피부에 많은 여드름이 있던 제가 지금의 건강한 몸이 되기까지 가장 많은 도움을 받았던 영양제 조합 세 가지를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세 가지 뭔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비타민 B, 그리고 두 번째 간 영양제, 마지막 세 번째 오메가삼 이렇게 해요. 그러면 여기서 궁금하실 거예요. 구체적으로 제가 먹는 영양제 제품명이 뭔지, 이 영양제들은 식후에 먹어야 되는지, 마지막으로 썸네일에서 보신 것처럼 어떤 음식들과 먹었을 때 가장 흡수율이 좋은지 전부 다 이 영상에서 알려드릴 겁니다. 바로 들어가죠. 우선 첫 번째로 가장 궁금하실 거, 비타민 B, 간 영양제, 오메가삼를 어떤 순서로 식후에 먹어야 하는지 그런 것들부터 말씀드릴게요. 우선 이 비타민 B 같은 경우는 식후 아니면 식중에 드시는 게 가장 흡수율도 좋고 속이 쓰리거나 할 염려도 없어요. 그 이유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비타민 B 종류는 특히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대사 모든 대사 과정에 이 비타민 B가 쓰이기 때문에 식후에 드셨을 때 속이 쓰리거나 아픈 그런 현상을 방지하고 흡수율도 가장 좋게 만들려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고루 포함된 식사를 드셔주신 뒤에 이 비타민 B complex를 하나를 드셔주시면 돼요. 제가 먹는 이거는 비타민 B complex라고 불러요. 뭐 비타민 비 식스만 너무 과하게 들어가 있거나 너무 적게 들어가 있거나 그런 거 없이 비타민 일부터 십이까지 거의 모든 비타민 B 종류들이 배합이 되게 괜찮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저는 먹는데, 그리고 평소에 많이 피로하신 분들, 만성피로 있는 분들에게 가장 직접적으로 체감을 느끼실 수 있는 게 비타민 B군이기 때문에 많은 비타민 종류들 중에서도 B를 추천드리는 거예요. 제가 먹는 비타민 B랑 간 영양제, 오메가삼 이런 것들 전부 고정 댓글에 다 공유 드려놨고 복용법도 전부 다 정리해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저보다 덜 고생스러우실 것 같아요. 영양제 종류가 워낙 많잖아요. 어, 그리고 두 번째, 이 간 영양제라고 불리는 것들 아마 많은 분들이 밀크시슬이라고 알고 계실 거예요. 간 영양제라고 하면. 근데 제가 먹고 있는 이 간 영양제는 어, 단순히 밀크시슬 하나만 들어있는 단일 제품이 아니고 밀크시슬, 아티초크 추출물, 커큐민 이 세 가지가 전부 포뮬러 조합돼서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궁금하실 것 같아요. 어, 밀크시슬만 들어있는 제품은 별로 효과가 없는 건가요? 어, 답변 먼저 드리면 효과 있어요. 효과 있는데 제가 이 세 가지가 함께 조합된 제품을 굳이 먹는 이유는, 우리가 뭐 술 많이 마신 다음에 밀크시슬, 실리마린 이런 제품들을 먹어주면 간 보호가 된다라고 알고 계시잖아요. 그게 맞아요. 맞는데 이 세 가지를 함께 드셨을 때 간 보호와 더불어서 지방분해의 필수적인 담즙 흐름을 도와주고 해독작용도 같이 도와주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 세 가지가 함께 포함된 걸 먹는 것이고, 많은 제품들 중에서도 가장 유해물질도 없고 가장 첨가물 같은 거 전혀 안 들어간 거, 뭐 실리마린만 너무 많이 들어가 있고 하는 거 없이 적절한 배합인 걸 찾다 보니까 이걸 선택하게 된 거거든요. 어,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면 이거 뭐 이 회사들에서 뭐 협찬받거나 광고 받거나 그런 거 전혀 아닙니다. 그냥 내돈내산이고, 구독자분들께서 제가 평소에 어떤 영양제를 가장 많이 먹는지 많이 물어봐 주셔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궁금하실 것 같아요. 어, 밀크시슬 그런 간 영양제를 너무 지속적으로 많이 먹으면 간이 해야 할 일을 못하게 되고 그래서 간 기능이 오히려 나빠진다고 하던데 맞나요? 그런 질문들 많이 주셔서 답변 먼저 드리면 전혀 근거가 없는 얘기예요. 되게 그럴듯한 말이지만 이전부터가 조금 잘못된 이야기예요. 간이 해야 할 해독 작용을 얘가 대신해주는 게 아니에요. 얘는 서포트 역할인 거예요.
우리가 생각보다 간이라는 기관이 정말 크잖아요. 뭐 이 친구를 예로 들면 되겠네요. 이 친구. 아니 이쪽에서 시작해서 왼쪽으로 가면서 엄청 큰 부피를 차지해요. 그래서 간이 이렇게 큰 부피를 차지하는 이유는 하는 일이 정말 많아요. 뭐 해독도 해야 되고, 우리 몸에 중금속이나 미세 플라스틱, 환경 호르몬 같은 거 들어오면 누가 다 처리해요? 맞아요. 이 간이 처리해요. 이 간이. 이 친구가 전부 다 일을 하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정말 많은 친구고, 될 수 있으면 이 친구를 종종 쉬게 해줘야 돼요. 그 역할을 해주는 게 이런 밀크시슬이나 실리마린류가 해주는 것이고, 그 과정에서 산화 스트레스가 발생하게 되고 노폐물이나 부산물들이 발생하는 걸 커큐민 같은 성분들이 서포트를 해줘서 잘 굴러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조합이 이 세 개의 조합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추천드리는 거예요. 제가 어떤 거 먹는지도 고정 댓글 링크에 전부 공유해드렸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궁금하실 거예요. 썸네일에서 본 영양제랑 같이 먹으면 좋은 음식 이런 것들 뭔가요? 이거 이것부터 알려드릴게요. 바로 이런 양질의 단백질과 지방이 든 치즈, 그리고 케피어 요거트예요. 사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 치즈가 중요하다, 혹은 케피어 요거트, 케피어가 뭔지, 뭐 요거트를 꼭 먹어야 되는가, 그런 것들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앞서서 식후에 먹는 게 가장 효율이 좋다고 이야기 드렸지만, 그 식사, 여러분들이 드신 식사가 가공식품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리고 가능하면 이런 자연적으로 발효시킨 양질의 발효식품, 치즈 혹은 요거트 같은 것들을 드셔주신 뒤에 이런 미네랄, 비타민류를 드셨을 때 우리 몸에서 효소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대사작용을 하고 잘 흡수되고 잘 빠져나갈 수 있는 환경이 마련돼요. 이 부분에 대한 관련 근거 논문도 전부 다 제시해드릴게요. 포인트는 효소예요. 효소. 아주 짧게 이 효소라는 게 왜 중요한지부터 살짝 말씀드리고 갈게요. 가공식품의 가장 큰 단점은 뭐 기름에 튀겼다거나 아니면 탄수화물이 너무 높다거나 첨가물이 많다거나 그런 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맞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가공식품들에는 enzyme, 효소가 없어요. 모든 식품들에는 효소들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특히 자연식품들. 효소는 존재하는 것 자체만으로 음식물에 시간을 부여해요. 자연식품 자체에 들어있는 효소가 시간의 감에 따라서 증식을 하죠. 그 증식을 유익균이 많이 만들어지게끔 보관을 해두면 이렇게 발효식품이 되는 것이고, 그 증식이 유해균이 많은 상태로 가게끔 보관을 해두면 썩는 거죠. 부패라고 하죠. 부패. 그 말은 다시 말해서 모든 자연식품들에는 효소가 포함되어 있는데, 이 효소가 있어야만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내가 지금 입으로 씹어서 삼킨 이 음식이 효소가 있는 정상적인 식품이구나 라는 걸 뇌에 전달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위산이 잘 나오게 되고 정제 당분, 정제 탄수화물 이런 것들을 먹었을 때와 달리 훨씬 더 포만감을 쉽게 느낄 수 있고 훨씬 더 소화가 쉬운 거예요. 그래서 항상 제가 소금이나 버터, 붉은 육류 그런 것들을 두려워하실 게 아니고 평소 식단에서 정제 당분과 정제 탄수화물을 멀리 하시는 것부터 권장드린다고 매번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번에 새로 부임한 미국 에프디에이 신임국장이 오십 년 동안 깨지지 않던 부패한 음식 피라미드를 거꾸로 뒤집어 놨던 그 역사적인 인터뷰 영상을 제가 굳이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서 보여드리고 한 이유도 거기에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이런 발효식품을 드신 뒤에 이런 영양제를 드시면 훨씬 더 흡수율도 빠르고 소화가 쉬울 것이다 라는 걸 이야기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 오메가쓰리예요. 오메가쓰리 어떤 게 좋다, 저런 게 좋다, 개별 포장된 게 좋다라고 이야기하시는데 제가 몇 년 넘게 먹고 있는 이 제품은 개별 포장이 전혀 아니죠. 개별 포장도 아니고 해서 아마 많은 분들이 의아하실 것 같아요. 오메가쓰리 막 산패되지 않나요? 이거 개별 포장된 게 가장 좋다던데요. 오메가쓰리는 비싼 거 먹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답변 드리면, 저는 제가 항상 추구하는 건 식습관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지속 가능한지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먹고 있는 이게 개별 포장이 아니라고 해서 산패가 쉬운 것도 아닐 뿐더러 이게 백팔십 알이거든요. 근데 제가 권장드리는 오메가쓰리 하루 복용량은 적어도 세 알에서 네 알, 어, 가능하면 다섯 알까지도 추천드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만약에 다섯 알씩 먹는다고 가정하면 백팔십 알이 한 달하고 한 주 만에 다 소진이 돼요. 그러면 여름이든 겨울이든 날씨가 덥던 춥던 별로 상할 일, 산패될 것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굉장히 빠르게 소진이 되고 오메가쓰리는 그 정도 용량은 드셔주셔야 효과를 체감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개별 포장된 것도 물론 드셔도 좋고 하지만 같은 효과가 있고 성분상에 별로 차이가 없다면 그냥 가성비가 좋은 걸로 추천드리고 싶은 거예요. 더군다나 이건 트리플 스트렝스라고 하는 거거든요. 농도가 낮은 게 아니라 이 하나만 해도 양질의 오메가쓰리가 많이 농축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얘가. 그래서 굳이 비싼 걸 추천드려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수년이 넘게 먹고 있는 거기 때문에 구독자분들께 공유 드리면 그래요. 그러면 여기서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이 오메가쓰리 언제 먹으면 되나요? 답변 먼저 드리면 지방이 포함된 식사 중 혹은 식후에 드시면 돼요. 오메가쓰리 이거 복용법이랑 전부 고정 댓글에 정리해뒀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세 개 제품 전부 다 식중 혹은 식후에 드시면 가장 효과가 좋고 흡수도 빠르고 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구독자분들께 꼭 알려드려야 되는 거는 평소에 내가 먹는 음식이 가공식품, 정제 당분, 정제 탄수화물이 너무 많은, 쉽게 말해서 질이 좋지 못한 음식들로 드시는데 이런 영양제만 챙겨 먹는다고 해서 건강이 좋아지느냐? 아니요, 저는 그런 거짓말은 못 쳐요. 영양제는 궁극적으로 내가 식사가 올바로 되어 있고 제가 알려드리는 식단, 양질의 지방류, 양질의 단백질류, 적절한 탄수화물, 당분류는 너무 많이 섭취하지 않고 제가 먹는 음식들이 깨끗하다는 가정하에 이 영양제들이 효과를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음식들을 굳이 굳이 예시로 들고 온 거예요. 가장 중요하고 가장 본질이 되는 음식 자체가 잡혀있지 않은데 영양제만 먹는다고 해서 해결이 될 거라고 이야기 드릴 수가 없다. 그건 거짓말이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앞선 영상에서 저를 처음 보고 이 영상을 보게 되신 분이 만약 계시다면 이 영양제를 바로 구매하시는 것도 물론 괜찮을 수 있지만, 제가 지금까지 유튜브를 하면서 정말 많이 영상을 올려놨고 뭐 탄수화물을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단백질은 뭘로 먹어야 되는지, 지방은 얼마나 먹어야 되는지 그런 것도 영상이 그냥 다 나와 있거든요. 전부 다 무료예요, 무료. 그렇기 때문에 그 영상들을 하나하나 차근차근 보시다 보면 어, 내가 이런 영양제를 추가하면 도움이 되겠구나 라는 감이 오실 거예요. 그것들을 전부 다 고정 댓글에 정리해드렸고 전부 다 더보기 설명란에 제가 어떤 거 먹는지 다 공유 드려놨기 때문에, 지금 보이는 이 스크린샷처럼 전부 다 공유 드려놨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체중 감량을 하시거나 만성피로를 해결하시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면 도입부에서도 보여드렸던 것처럼 삼 년 전에 저는 정말 이렇게 몸이 안 좋고 지방간이 있고 혈당이 높았고 우울증이 심했던 사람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앞으로도 이렇게 불필요한 약물, 시술, 수술 그런 거 없이 올바른 영양 지식과 생활습관으로 건강해질 수 있는 모든 방법들을 제 유튜브에서 이렇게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같이 매주 건강해지실 분들은 구독해주시면 자주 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